자, 팔백이십사 번입니다. 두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이 다음과 같고, 또 다른 이 차 부등식에는 요거와 같고, 자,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는 자, 해가 알파와 베타인 거죠. 왼쪽이니까 이렇게 또는 나왔고요. 그럼 식을 이 차 계수 일이니까 식을 x 알파 x 베타는 영보다 크나 같다라고 세울 수 있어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보다 크나 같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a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팔. 요, 요렇게 접근하셔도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 요게 이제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넘기면 마이너스 육이 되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두 근의 곱을 쓸게요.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이 이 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b가 됩니다. 전개 주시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은 b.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오니까 넘어가면 b, 아, 넘어갈 필요 없죠. 얘가 이제 마이너스 팔 해가 줬으니까 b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삼이 되네요. 그러면 a에서 b를 빼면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십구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